한국 교육을 마칩니다.
예, 보니까 아까 우리 예, 건강마을 장애인 이제 예, 지정돼서 어, 발표를 이래 했는데 너무너무 이래 잘하셔갖고 예, 같이 자리 같이 하신 어르신들이 아마 참 빨리 우리도 배워서 저 내년에 참 올 연말이나 내년 좀 발표 한번 해야 될 텐데 하는 그런 생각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보니까 아마 어르신들이 이 시간이 없고 또 동작이 이 배우기 힘든 그런 동작임에도 불구하고 일일이 따라 하시고 참 어, 정밀하게 이래 하시는 거 보니까 에, 작년 한 해 아, 운동을 참 열심히 하셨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이래 절실히 들었습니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건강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 이제 물론 오래 사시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좋은데 이 오래 사시면서 누워서 사신다 하면은 그거는 좀 곤란하지, 곤란 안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건강하게 사신다 하는 것은 적어도 어, 어떤 일상생활 하는데 에, 남한테 도움받지 않고 스스로 거의 모든 일을 어, 해결할 수 있고 굉장히 어렵고 힘든 일에 대해서는 이제 할 수 없이 젊은 사람이라든가 또는 전문가한테 그냥 의지할 정도고 나머지 일상생활은 에, 정확하게 하시면서 또 평소에 병원 같은 것도 자주 안 가고 또, 어, 자주 안 눕고 이렇게 하는 것이 건강생활의 가장 좋은 예, 모습이 아니겠는가, 아, 뭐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어, 요즘은 그 많이 이래 좋아졌는데 예전 같으면은 설 명절 보내려 하면 그 아궁이에 불때가 조청과가 솥뚜껑 뒤집어가 이렇게 강연 만들고 자 이렇게 이제 했습니다. 오늘 또 날 풀린 이런 날은 또 그라가 갖고 사분 갖고 또 이, 빨래도 하고. 그래서 이게 이 교육 갖고는 이제 또 안 그러십니까? 그렇지. 실천이 와죠, 실천이. 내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내 좋은 거 다 하고 이래 갖고는 건강 관리가 안 되겠지요. 좀 절제하고 금주 드시고 싶은 거 좀 덜 드시고 소식하시고 이런 어떤 실천하는 그런 운동이 되어야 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이십칠만 경산 시민이 다 함께 건강한 그날까지 우리 다 같이 노력해서 이 우리 경산 살기 좋은 경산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예.
어, 이천십오 년도 우리 건강 만들기 사업을, 어, 이 자, 화면을 보시면서 간략하게 우리와 칫솔질은, 어, 제대로 하시, 하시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하나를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음식물 제대로 먹기 위해서 체성분과 음식물 먹는 습관을 우리가 분석을 해서 영양사가 상담을 해드립니다. 지급하게 됩니다. 아, 이상 간략하게 소개드렸습니다.
이천십오 년도 건강마을 만들기 사업에 전 주민이 적극적으로 참여하도록.
우리는 온 시민이 행복한 건강 세상을 만들기 위해 이천십오 년도 건강마을 만들기 사업을 성실히 수행할 것을 엄숙히 다짐합니다.
아, 우리가 건강 만들, 마을 만들기 사업은 우리가 경산시 지역보건의료계획 사 개년 계획에 의해서 제오 기, 육 기, 어, 지역보건의료계획에 의해서 핵심 과제로 어, 건강한 생활터 만들기 사업을 일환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그 취지는 배경은 그렇습니다. 오 년 동안 어, 구십육 개 마을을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 이거는 우리가 지금 제육 기 지역의료계획 그 핵심 과제로 지정이 돼서 계속 지금부터 사 년 동안 더 할 계획으로 있습니다.